그 다산역에서 별내역 들어가는 우리 구리시 구간이 지금 포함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총 사업비는 1조 3,800억으로 구리시는 요 운영 별내선을 개통하는 데 사업비로 공사비로 저희가 분담한 건 약 1,070억 정도 지금 분담을 했고요. 이제 그중에 한 1,042억은 냈고 나머지 31억 원을 올해 내면 일단 건설 사업에 우리 시가 분담할 비용은 다 되고 나옵니다. 그래서 현재 공정률이 95% 정도가 되고 있다. 그래서 이 사업은 실제로 2007년부터 쭉 진행되어 왔던 사업이고 실제로 사업에 들어간 거는 2014년, 15년부터 해서 지금 한 8년 공사를 한 다음에 이제 핵심은 별내선이 이제 공사가 다 끝나고 이 별내선 기차를 운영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지금 현재 큰 틀거리로는 어떻게 돼 있냐면은 그 안에 그 별내선의 열차 움직이는 이 일은 어디가 하냐면은 서울교통공사가 맡아서 합니다. 그 다음에 역을 관리하는 역무관리는 각각의 시군이 하도록 되어 있어서 암사역은 서울시에서, 우리 구리시에 있는 역 세 개는 구리역에서, 그 다음에 남양주에 있는 역 두 개는 남양주에서 이제 이렇게 관리 체계가 되어 있고요. 그 중에 이 별내선 관리 운영을 이제 서울교통공사가 이렇게 쭉 맡아서 다 해야 되니까 이때 들어가는 비용을 분담해서 내야 되는 상황. 그게 아까 처음 말씀드린 그 문제 상황입니다. 결론적으로 현재 협의가 진행되고 있답니다. 그러니까 지금 그 다산역하고 별내역 구간 중에 산호동 본선 운영비, 그러니까 그 산호동 쪽에 우리 지역을 지나가는 운영비를 일단 시공위수탁 협약서 안에 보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누가 분담할 것이냐 때문에 막 하니까 이제 서로 지금 의견을 가지고 조율을 하고 있는데 남양주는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 겁니다. 산호동 구간 운영비는 구리시 100%, 남양주시 30%로 우선 분담을 하자. 왜냐하면 일단 뭐 운영은 해야 되는데 일단 뭔가 분담 비율은 정해놓고 해야 되고 장기적으로 보면 이거는 법원의 판단이나 어떤 다른 유관 부처의 중재가 필요한 일이라서 당사자 간 협의가 안 되니까 우선은 구리가 그 운영비 일단 100% 내고 남양주가 30% 분담해서 한 다음에 나중에 정산하자 이런 의미인 거고요. 우리 구리는 좋다, 그거 인정. 하여튼 법원의 판단이든 다른 기관의 판단이든 받을 텐데 일단 분담비를 그러면 그 노선 비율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70, 남양주시가 30 정도니까 7대 3으로 분담해서 하고 나중에 어떤 결론이 나면 그때 정리하자. 지금 요걸 가지고 서로 지금 하고 있고, 다행히 일단 양쪽 시 다, 남양주시나 구리시 다 적기에 이 별내선이 개통돼서 운영돼야 될 필요성에 대해서는 공의 공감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협조해서 별 차질 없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다.